One cut, two cut, three cut, one cut.
빙, 하, 하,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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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점심, 패스, 패스, 저녁, 패스, 패스,
책, 책, 콜.
아, 이걸 진다 또. 아.
Three cut, two cut,
Die, 빙, 하, die, 콜, 콜.
점심. One cut, 패스, one cut,
빙, 하, 콜, 콜.
저녁, one cut, 패스, 패스,
Die, 빙, 콜.
아우, 씨. 뭐 맞았다 하면은 딱 지는 거고.
Two cut, one cut, two cut, 패스, two cut,
빙, 콜, die, 하, die, die, 콜.
점심, 패스, 패스,
빙, 하, 콜.
저녁, 패스, 패스,
빙, 콜.
One,
하, 하, 콜, 콜, 콜.
아침, two cut, three cut, three cut, three cut, 박스.
하, die, die, 콜, 콜.
점심, one cut, one cut, one cut,
빙, 하, 콜, die.
저녁, one cut, 패스,
하, 콜.
Thank you. 아우, 방장이 시원시원하구만 그냥.
콜.
아침, three cut, three cut, one cut, three cut,
빙, die, 하, 하, die, 따당, 콜.
점심, 패스, 패스,
하, 콜.
저녁, 패스, 패스,
야, 설마 이거 졌다고?
빙, 콜.
Three cut, three cut, one cut, two cut, three cut,
빙, 콜, 하, 콜, die, die.
점심, 패스, one cut,
하, 콜.
저녁, 패스, 패스,
빙, 콜.
<laughs> 아이씨, 게임이 더럽게 안 된다.
콜.
아침, two cut, two cut, two cut, two cut, two cut,
빙, 콜, 하, 콜, 콜, die, die.
점심, 패스, one cut, one cut,
하, die, 콜.
저녁, 패스,
빙, 콜.
카드가 펼쳐지기만 하면 지네.
하,
아, 힐링님 어서와요.
콜, 콜,
아침.
이방 팍 무서움?
박스.
이 팍이 누구야?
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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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컷.
빙, 콜,
아우, 반가워요.
die, 하, die, die, 콜,
점심. 패스, 패스.
하, 콜,
저녁. 패스, 패스.
빙, 콜,
와, 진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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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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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쓰리컷, 쓰리컷, 투컷, 쓰리컷, 투컷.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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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die, die, 콜,
점심. 원컷, 원컷.
빙, 하, 콜,
저녁.
아, 새끼 아까 뻥카칠라 했더만 생각해보니까는.
원컷, 원컷.
콜,
나이스.
하, 하, 콜, 콜, 콜,
아침. 원컷, 투컷, 투컷, 박스.
하, 하, die, die, 콜,
점심. 원컷, 패스.
빙, 하, 콜,
저녁. 원컷, 패스.
빙, 콜,
맞춰줘도 뭐 텐을 맞춰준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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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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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원컷, 쓰리컷, 투컷, 쓰리컷, 쓰리컷.
하, die, 콜, die, 하, die, die,
쟤 한시나 추방이라 왜 쟤를 추방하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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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아침. 투컷, 투컷, 쓰리컷, 박스.
빙, 콜, 콜, 콜,
점심. 원컷, 원컷, 투컷, 투컷.
빙, 콜, 하, die, 콜, 콜,
저녁. 원컷, 원컷, 원컷.
빙, 콜, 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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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아침. 투컷, 투컷, 원컷, 쓰리컷.
빙, 하, 콜, die, 콜,
점심. 투컷, 패스. 원컷.
die, 하, die.
잔돈 먹고 크게 잃고, 잔돈 먹고 크게 잃고. 패턴이 계속 그러네.
하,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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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Two cut, three cut, two cut, 박스. Two cut.
빙, 하, die, die, 하, die, 하, 하.
딱 넣어.
점심. One cut, 패스.
아, 다 또.
저녁. One cut, 패스.
그렇지.
콜.
어우, 맛있고. 이모티콘 어딨냐. Good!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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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한식 거라 더 맛있네.
아침. 박스. Three cut, two cut, two cut, two cut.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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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점심. Two cut, three cut, one cut, two cut, two cut.
빙, 콜, 하, 콜, die, 콜, die.
저녁. One cut, 패스. One cut.
빙, die, die.
주방할 것 같은데? 몇 연승이냐 지금? 1, 2, 3, 4, 5연승?
컷, 박스. Three cut, 박스. One cut.
<laughs> 또 괴롭게 한다, 괴롭게.
Die, 콜.
점심. 패스. One cut, 패스.
빙, 콜, 쿼터, die, 콜.
저녁. One cut, 패스.
하, 콜.
아이, 붕따가! 아, 오만 데다 줘버리네.
Two cut, 패스. Three cut, three cut, two cut.
왔어.
하, die, 콜, die.
너도 콜, 빠꾸.
One cut, 패스. 패스.
빙, 하, 콜, die.
저녁.
제발.
패스. 패스.
제발.
빙, 콜.
그렇지. 저 집이 걸렸어야 되는데, 돈 많은 집이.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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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Three cut, two cut, three cut, two cut, 패스.
빙, 콜, 따다, die, 하, die, 콜, 하.
아, 계열받는다, 진짜 또.
Die, 콜.
점심. One cut, 패스.
걸렸어, 임마, 너는.
빙, 하,
맥스.
어, 와!
die.
와, 이걸 또 죽는다고?
콜, 콜, 콜.
아침. Two cut, two cut, two cut, one cut, three cut.
빙, 콜, 콜, 하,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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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점심. One cut, one cut.
하, 콜.
저녁. 패스. One cut.
빙, 콜.
오우, 씨, 깜짝이야. 광장 좋았어.
컷, 3컷, 1컷, 3컷.
빙, 콜, 콜, 하, 콜, 다, 다,
콜이야.
점심, 1컷, 1컷, 1컷.
왔어.
하, 콜, 따다,
아, 설마 네가 잘 맞은 거 아니지?
따다,
너 죽어야 돼, 네가.
다,
Max.
콜,
저녁, 패스, 패스.
책, 콜,
아!
책, 콜, 하, 다, 하, 다, 다, 콜,
아침, 1컷, 1컷.
빙, 콜,
점심, 패스, 1컷.
아우 진짜.
하,
뭣이 되는 일이 하나가 없네.
패스, 패스.
빙, 콜,
좋았어. <laughs> 489로 빠꾸를? 좋은 손님인데 또 골드가 없네 이 사람.
하, 콜, 다, 콜, 하, 콜, 다,
아침, 1컷, 1컷.
빙, 콜,
점심, 1컷, 1컷.
빙, 하, 따다, 콜,
Max.
저녁, 패스, 패스.
책, 콜,
오, 맛있다.
책, 콜, 하,
3, 4, 8까지는 괜찮은데.
쿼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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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
아침, 패스, 패스.
빙, 콜,
점심,
또 열리네.
1컷, 패스.
빙, 하, 콜,
Max.
저녁, 패스, 패스.
책, 콜,
나이스! <laughs> 개꿀? <laughs> 어? 쿼터를 쳐? 콱, 씨.
책,
3컷, 2컷, 3컷, 3컷, 3컷.
책, 하, 다, 다, 콜,
점심, 1컷, 패스.
빙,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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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저녁, 패스, 패스.
걸렸고!
책, 콜,
방장이라. 아, 제발 추방하지 마세요. 제발! 오! 우선 통과.
책, 콜, 콜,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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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침, 2컷, 2컷, 1컷, 3컷.
MBC.
책, 하,
빠꾸를 쳐. 승부 봐줄라니까.
다, 콜, 다,
점심, 1컷,
빙을 대야 되냐? 하프를 쳐야 되냐?
2컷.
이건 하프 쳐야지.
하,
베이스 왔으라.
Max.
그렇지.
콜,
저녁, 패스. 1컷.
책.
콜.
아! 아니, 장난하네! 아니, 뭔 경우요, 이게.
하.
아니, 투 카를 들어와가지고 또 팔을 맞춰버리네, 마탱이 가게.
콜. 하. 콜. 하. 하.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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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패스 패스.
이거라도.
책. 하. 콜.
점심 패스 패스. Max.
콜.
야, 잘 맞았다고 또?
패스 패스.
책. 콜.
Nice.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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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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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아싸.
체크,
Max.
Die, die,
제발. 너만 통과되면 되는데?
Die.
그렇지! 뽀뽀를 보여줘버리고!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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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Ten 맞았고.
체크,
Max.
Die.
야, ten 맞았는데.
콜, die, die.
아! 아, 키커.
체크, Die.
Max.
아, 이거 콜하고 싶다.
콜, die, die.
승률이 높다. 할만하나요? 어? 아, 두피에 퀸 아니면 이길 게 없었네.
Max.
에라인지 모르겠다. Three-way. 퀸. 아, 와, 킹하이로 먹어버린다.
체크, Die.
제발!
Max.
콜, die, 콜.
아, 야. 밑으로. 먹었냐? 아, 줄이네, 씨. 아, 씨. 그만 가보겠습니다.